안녕하십니까. 한국 종교문화원을 사랑해 주시고 함시영 목사 유튜브 방송을 애청해 주신 여러분에게 깊어가는 가을입니다. 여러분의 영육의 삶이 더욱더 깊어가는 싱그러운 그런 열매를 맺는 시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영국 성공회 대몰락과 킹제임스 성경의 의도적 변개 제오 탄이 되겠습니다. 천팔백삼십삼 년에서 천팔백사십오 년, 그것을 보통 역사에서는 옥스퍼드 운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옥스퍼드 운동은 바티칸 예수회가, 그죠? 영국 성공회 성직자 존 에이치 뉴먼을 잘 유혹해서 그 존 에이치 뉴먼이 자기가 소속되어 있는 영국 성공회는 이단이고 바티칸이 정통이라고 시인해서 돌아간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뭐냐? 이것은 한국 종교 문화원이 붙인 이름이에요. 그래서 케임브리지 운동이다. 그 이야기는 뭡니까? 웨스트코트, 웨스트코트 주교와 호르트 박사가 주체가 돼서 킹제임스 성경, 즉 루터 선생님이 편찬한 성경, 깔뱅 선생님 주도로 이루어진 제네바 성경, 킹제임스 성경은 공인 본문을 기출해서 나온 겁니다. 그거는 레오 십 세도 인가를 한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바티칸에 전시용으로 어느 사람 보지 않아요. 왜? 그 사본이 다 수정됐어요. 바티칸 체제를 옹호하기 위해서 다 변조된 거예요. 그런 바티칸 사본을 가지고 뭘 만들었어요? 헬라어 본문을 만들어 가지고 킹제임스 성경을 개정했는데 그게 뭐예요? 오역입니다. 그래서 바로 천팔백칠십 년에 위원회가 생기고 천팔백팔십일 년에 신약, 천팔백팔십오 년에 구약, 천팔백구십오 년에 개혁이 나왔기 때문에 천팔백칠십에서 천팔백구십오 년 그걸 케임브리지 운동. 케임브리지 운동은 킹제임스 성경을 완전히 막아 말살시킨 운동이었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오늘은 왜 그러냐? 여러분, 한국 종교문화에서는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예스, 웨스트코트 주교하고 호르트 박사는 어떤 사람이에요?
바로 오컬티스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세계의 문명은 일반적으로 기독교가 주대로, 주도로 하고 있지만, 그러나 헬레니즘하고 헤브라이 사상에 결합된 문명이다. 서양 문명이 그렇습니다. 헬레니즘을 한 단어로 말하면 어떻게 설명할까요? 철학, 이성을 말을 해요. 그리고 헤브라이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드는 문화와 전통, 여러 가지 사상을 말합니다. 그건 뭡니까? 믿음, 신앙을 말을 해요. 이게 서방의 주류 사상입니다. 근데 여기에 비주류 사상이 들어온 거예요. 그걸 뭐라고 그래요? 오컬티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이 단어를 분석하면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어요. 오컬트라는 것은 뭐냐? 우리가 라틴어인데 hide, 그렇죠? conceal, conceal의 라틴어 occulere가 있어요. 그렇죠? occulere가 뭐냐? 바, 바로 occulere가 바로 hide, 숨기다, conceal, 감추다가 되겠어요. 이게 현재 수동 분사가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 occultus예요. 이게 남성이고 이게 여성이고 occulta, 이게 중성이 되겠어요. 이 중성. 이, 이거 뭡니까? Hidden이에요, hidden. 그렇죠? Hidden. 이건 뭐예요? Concealed. Concealed가 되고 이거 뭐예요? Secret. 이 말이 되겠어요. 그렇죠? Secret가 되겠어요. 즉 숨겨져 있는, 감춰져 있는 비밀이에요. 우리에게도 전설이 있고 전통이 있고 또 모든 문헌을, 고대 문헌을 보면은 감추어지는 게 있어요. 그렇죠? 이것을 연구하는 걸 뭐라 하냐? 오컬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한국어로는 이게 정확하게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오컬트라고 이야기하겠어요. 오컬트는 어떻게 형성되어야 되냐? 세 가지가 주로 되어 있어요. 그리스 이집트에 헤르메스 학이라는 게 있어요. 헤르메스. 헤르, 이게 이제 헤르, 헤르메스가 되겠어요.
헤르, 헤르메스는 뭐냐? The Messenger of Zeus. 헬라어는 제, 제우스고 영어로 말할 때는 제우스. 혀가 아래 잇몸에 있어야 돼요. 이 잇몸에 가면 주스, 먹는 주스가 되겠습니다. 라틴어로는 뭐라고 해요? 아니, 로마 신화에서는 메르쿠리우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영어는 뭐요? 머큐리. 수성이 되겠습니다. 바로 제우스 신의 메신저. 그러니까 벌써 어떤 의미가 당연히 알 수 있죠? 두 번째는 어디하고 연결이 되어 있느냐? 우리가 유대인의 신비주의 사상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카발라라고 해요. 카발라. 이것을 우리가 카, 여기는 B가 두 개가 되겠어요. 여기 있으니까 카발라 사상, 사상을 근거로 하고 있고, 다음에는 힌두교의 요가, 요가 사상을 뿌리로 하고 있는 게, 그게 뭡니까? 바로 오컬트 문화예요. 카발라라는 것은 좀 단순하게 설명하면 신플라톤주의, 즉 후기 플라톤주의의 플로티누스의 유추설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요가는 여러 가지의 몸 동작을 통해 가지고 뭡니까? 신과 합의를 찾는 것을 이야기하겠어요. 이게 뿌리입니다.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단순하게 말을 하면 기독교 세계하고 기독교 박의 세계, 모든 종교, 모든 사상, 이념 뭐요? 오컬티즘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 올리겠어요. 어떠한 것이 우리의 오컬트 문화냐? 다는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선택 몇 개를 하겠습니다. The New Age Movement. 이게 오컬트 문화입니다. 다음에는 뭐가 있냐? Psychokinesis, 염력, 정신력으로 물체를 움직이는 것. 다음은 Clairvoyance, 공중부양, 그죠? 공, 공중으로 붕 뜨는 것. 다음은 Hypnotism, 최면술. 오늘 중요한 게 뭐예요? 이거요. Necromancy, 뭐요? 강신술. 바로 예스트, 예스코, 에스, 예스코트 주교와 호르트 박사는 강신술. 그리고 바티칸에 지금 하고 있는 오컬트 마리아 숭배. 그렇죠? 다음 누구에서 공, 그 상경지례고 공경지례 다 어디에 나온 거예요?
오컬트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걸, 그게 뭐라고 그래요? 강신술이에요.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요새 또 많은 화제를 몰고 있는 게 뭐예요? Reptilian. 그렇죠? 그것도 같은 거예요. 대한민국에 어? 전통적으로 내려온 게 있어요. 여름에 뭐요? 납량 특집. 그렇죠? 이게 바로 뭡니까? 오컬티즘의 문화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웨스트 주교하고 웨스트, 아니 웨스트코스트, 웨스트코스트 주교하고 호르트 박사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분들은 웨스트코스트 주교는 윌리엄 부스 구세군을 창시한 사람의 사역을 신랄하게 비판을 합니다. 호르트는 드와이트 무디, 그렇죠? 무디의 또 십자, 십자군 그것을 또 비판하고 또 감리교 신자들의 사역을 비판을 해요. 이것은 대한민국 천주교 세력하고 동일합니다. 대한민국 천주교 세력들은 더블유씨씨, 그게 다 오컬트예요. 더블유씨씨에 가입한 사람, 가입한 그 기독교는 아무 말을 안 해요. 가입하지 아니한 복음주의자들 신랄하게 비판하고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나 무신론자, 어딜 좋아해요? 불교, 원불교 이걸 좋아해요. 그래서 대한민국 천주교는 오컬트 천주교지 기독교가 아니고, 바티칸도 오컬트 바티칸, 프란체스코도요 오컬트 바티칸 뭐예요? 교주. 이렇게 해야 돼요. 교황이 아닙니다. 이 용어도 바꾸어야 돼요. 그래서 바로 웨스트코스트 주교와 호르트 박사는 어떤 사람을 좋아하느냐? 이분들은 진화론자를 좋아해요. 자기들이 진화론자예요. 두 번째는 사회주의자예요. 지금을 말하면 뭐예요? 자유민주주의를 싫어해요. 바티칸하고 똑같아요. 웨스트코스트하고 호르트 박사를 이렇게 비교하면은 바티칸의 모습이 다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모더니스트를 찬양하는데 지금은 뭘 찬양해요? 포스트 모더니스트를 찬양하는 거예요. 다원주의, 전부 만인 뭐요? 구원주의로 가고 있어요. 이, 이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어요. 자, 먼저 이 두 사람은 천팔백오십일 년부터 오십일, 천팔백칠십일 년, 칠십일 년, 칠십일 년 동안 이십 년간의 바티칸 사본을 가지고 헬라의 본문을 만들어냈는데 다 뭐요? 모조된 거예요. 오컬트 문화를 심어 놓은 거예요. 몇 년 동안? 이십 년. 그리고 칠십일 년부터 천팔백팔십일 년까지는 뭐예요? 킹제임스 성경의 개정이 아니라 뭐예요? 완전히 변개 작업을 일으켰어요. 두, 두 분이. 왜 말씀을 드리냐? 첫째, 이 사람들이 천팔백사십오 년에 더 헤르메스 클럽을 창시를 해요. 헤르메스 클럽이 뭡니까? 바로 오컬트 문화의 뿌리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바로 이십 세 때, 십칠 세, 열일곱 살 때 케임브리지 대학교 입학하자마자 이것을 뭐요? 헤르메스 클럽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천팔백오십일 년에 트리니티 칼리지에 천팔백오십일 년입니다. 동일하죠? 천팔백오십일 년. 오십일 년에 아주 Ghost, Ghostly Guild, 유령 길드를 창시를 해요. 언제? 천팔백오십일 년에서 칠십일 년 동안 헬라어 본문을 만드는데 그때 뭘 만들었어요? 유령 길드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헬라어 본문에는 어떤 사상이 들어갔어요? 유령 길드, 강신술, 심령과 모든 것 앞에서 언급한 그러한 사상이 다 녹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어떤 사람이 있느냐? 아주 중요해요. 에드워드, 그렇죠? 에드워드 더블유 벤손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시간상 쓰진 않고 그냥 읽어드리겠습니다. 천팔백이십구 년에 태어나서 천팔백구십 년에 돌아가시는데 천팔백오십칠 년에 사제 서품을 받고 천팔백오십구 년에서 천팔백칠십이 년이다. 엘링턴 칼리지의 최초의 학장을 지나고 천팔백칠십이 년에서 천팔백칠십칠 년 링컨 대성당의 종교법 고문이 되고 천팔백칠십사 년 링컨 신학대학을 창립하고 천팔백칠십칠 년에서 천팔백팔십이 년 트루로의 최초의 주교가 되고 천팔백팔십 년에 여자 트루로 고등학교를 창설하고 천팔백팔십삼 년에서 천팔백구십 년 캔터베리 대주교가 돼요. 뭐? 다 뭡니까? 엉터리예요. 이미 영국 성공회는 뭐야? 무너진 거예요. 이때 다. 다음에 또 누가 있느냐? 엘프레드 베리라는 사람이 있어요.
천팔백이십육 년에 태어나셔서 천구백십 년에 서거하셨는데 시드니 제삼 대 주교를 지나고 런던 대학교 킹스 칼리지 학장을 지냈어요. 그 다음에 누구냐? 헨리, 헨리 시지. 이 사람은 케임브리지 대학교 도덕철학 교수예요. 이분들이 어디에 참여했어요? 바로 이 유령길드에 참여를 한 거예요. 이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당시에 벌써 헬라어 바티칸 사본을 가지고 우리 공인본문을 비판하려고 작업하는데 뭘 만들었어요? 유령 길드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해요? 아니면 귀신을 사랑해요? 이미 귀신이에요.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 이렇게 설명하면은 좀 약간 부끄럽지만 이렇게 거듭난 함시영 목사가 이렇게 성경을 헬라어 본문을 만든 사람하고 머리는 불교식으로 하고 옷은 유교식으로 옷을 입고 말은 모조품 천주교를 비판한 게 아니라 정통 기독교를 비판하는 그런 분이 있어요. 그렇죠? 그분이 헬라어 본문을 만들어내면 어느 것이 정통입니까? 자, 바로 후자. 아주 중요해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게 뭐냐? 이게 이것을 일단은 주고 천팔백오십일 년 했는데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뭐냐? 이게 이제 그 천팔백칠십이 년에 했어요. 천팔백칠십이 년. 이때 이것을 또 만들어요. 그렇죠? 킹제임스 성경을 개정하는 사람들이 뭘 만들었어요? The 에라누스 클럽을 만들었는데 이게 바로 영국 심령 연구 뭐요? 이게 하나의 기초가 되는 거예요. 즉 강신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어떤 인물이 또 참석했느냐? 일단은 이걸 지워서 말씀드릴게요. 세 살 먹은 버릇이 어디까지 가요? 여든 살까지 가는데 이 사람들은 거듭났어요? 거듭나지 않았어요? 거듭난 사람이 많아요. 다 무신론자가 아니라 뭐야? 귀신 들린 놈들이다. 표현을 이렇게 노밀하게 해서 죄송합니다. 왜냐하면은 정통 기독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여기에, 여기에 참여한 분이 누구냐? 라이트푸드. 이 사람도 아주 중요해요.
라이트푸트. 천팔백이십팔 년에 태어나서 천팔백팔십구 년인데 더럼 주교를 지냈는데 이, 이, 이분도 개정위원회 회원이에요. 즉 웨스트코트 주교와 호르트 박사하고 삼인방이에요. 삼인방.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누구냐? 리차드, 리차드 트렌치라는 사람이 있어요. 트렌치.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천팔백칠 년에 태어나서 천팔백팔십육 년에 돌아가셨는데 이분도 개정위원회예요. 아일랜드 더블린 출신인데 잘 보세요. 천팔백삼십오 년에 사제 서품을 받고 천팔백오십육 년에 웨스트민스터 성당 수석 사제를 지나고 천팔백육십삼 년에서 천팔백팔십사 년 더블린 대주교를 지나고 가장 위대한 게 뭐냐? The Great Oxford English Dictionary를 편찬하고 했어요. 살아생전에 천팔백팔십사 년에 한 권이 나오고 천구백이십팔 년에 전 뭐요? 열 권이 나왔어요. 이 사람도 개정이 아시죠? 어디에요? 여기 클럽. 대단한 건 대단한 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누가 있냐? 헨리 엘포드가 있어요. 이 사람은 오 대째 영국 성공회 그 성직자 집안 출신이고 캔티베리의 수석 사제인데 이분도 성경 개정위원. The Erianus Club. 이 사람들이 다 뭐야? 킹제임스 성경, 하나님의 아들들이 만들어 놓은 것을 누가? 사탄 추종자들이 들어가서 성경을 뭐요? 완전히 변개를 한 거예요. 여기는 누구 손? 바티칸하고 예수회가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킹제임스 성경은 뭐예요? 끝나, 그 개정 작업은 이미 뭐 끝났다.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분이 누구냐? 네 번째, 미래 잉글랜드 수상이 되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다. 예? 아서, 아서, 아서 벨포어. 이것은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연구하시면 되겠어요. 다 어디, 어디입니까? 바로 이 클럽, 그렇죠? 개정 작업에 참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 킹제임스 성경을 개정을 한다고 했는데 전부 결국에는 뭐요? 오컬트. 그, 그 사람들이 다 주요 역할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 세계는 기독교 세계가 있고 기독교 이외에는 뭐요? 오컬트를, 오컬티즘, 그죠? 문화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다. 나눠지는 거예요. 대한민국에도 더블유씨씨에 가입한 기독교는 정상적인 기독교가 아니에요. 제가 나온 사당동 총신대학교처럼 정확하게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그죠? 걸어가는 사람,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복음주의자. 그게 기독교예요. 그 이외에는 다 뭐예요? 오컬트, 뭐요? 추종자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즉 바티칸 천주교는 오컬트라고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결론 말씀을 드리겠어요. 자, 지금 바티칸에서 지금 드리고 있는 예배가 있어요. 흠숭제례는 예수 그리스도께 바치는 건데, 저는 지난 요한 바오로 이 세, 그쵸? 사백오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비이탈리안이 뭐요? 그 바티칸 수장이 되는데 단 한 번도 몰라요. 제가 이제 놓칠 수도 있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들은 적이 없어요. 그 말을 했으면은 누가 좀 제게 정보를 가르쳐주면 감사하겠어요. 다 뭐예요? 오컬트 마리아 숭배주의자예요. 완전히 거기 빠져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천주교 바티칸은 예수 그리스도를 신앙하지 아니하고 오컬트 마리아를 숭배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친이 아닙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집트의 이시스 신을 신, 그리고 터키의 큐벨레, 그리스의 데메테르의 신을 모방한 마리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에서는, 특히 한국 종교문화에서는 예수님의 모친하고 하지 않아요. 그 오컬트 마리아를 숭배하기 때문에 그 오컬트 마리아가 현현을 한대 다 뭐요? 사기입니다. 거기에 속아나오면 안 돼요. 이게 현 바티칸의 모습이고, 두 번째는 뭐냐? 강신술이에요. 그쵸? Necromancy. 그게 뭐예요? 공융지뢰. 공융지뢰가 누굽니까? 바로 성인을 만들어서 그 성인을 통해 가지고 자기의 기도를 바치는 거예요. 성인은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이미 돌아가셨어요. 그렇죠? 없어요. 그럼 누구하고 지금 교통합니까? 강신술이에요. 그 본 고장이 어디예요? 바티칸. 그래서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천주교는 오컬트 천주교고 바티칸도 오컬트 바티칸이에요. 그래서 웨스트코트 주교와 호르트 박사는 바로 occultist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르틴 루터 선생님의 성경, 그리고 깔뱅 선생님이 주도한 제네바 성경, 킹제임스 성경, 즉 종교 혁명가들이 만들어 놓은 성경 이외에는 다 occultist들이 만들어낸, 즉 사단이 역사한 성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드려서 감사합니다.